오늘의 역사를 기록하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제2의 베트남 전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은 1964년에 핵실험을 성공시킨 중국을 고강도로 압박했었습니다. 그랬다가 1969년 닉슨 독트린과 더불어 중국에 대한 태도를 360도로 바꾸었습니다. 1968년 이후로 미국은 베트남 전쟁의 수렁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 수렁에서 벗어나고 아시아에서 영향력을 계속 유지하려면 중국의 협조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대한 태도를 정반대로 바꾼 것입니다. 중국의 핵무기 보유를 공인했을 뿐 아니라 중국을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 격상시켰습니다. 동맹국인 타이완을 버리면서까지 그렇게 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를 압박하고 굴복시킬 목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미국은 동일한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북한의 대미 공세가 질적으로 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은 중국에 대해 그랬던 것처럼 북한의 핵 역시 사실상 공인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미국은 이것저것 할 여력이 없습니다. 한 군데에 신경 쓰기도 벅찹니다. 미국은 아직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발을 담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준비 작업들로 인해 발길을 되돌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의 미국은 우크라이나에서 뭔가 하기는 해야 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진다면 여기서 북미 관계의 전기가 열릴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